2026년 엔비디아가 출시할 AI 칩 루빈에 탑재될 HBM4에 대해서 시장의 관심이 나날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 HBM 선구자인 SK하이닉스가요, 최근에는 HBM4 양산 체제 구축에 들어간 가운데 이 HBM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반도체 소부장 관련 기업은 어디가 있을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주쌤입니다. 2주 만에 또 이렇게 영상 찾아뵙게 됐습니다. 이 반도체 종목들이 최근 시장 상승세에 힘입어서 같이 함께 동반해서 커플링되는 모습들 관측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 상반기 제가 이제 내내 노래를 불렀던 반도체주들이 이제는 정말 제대로 주도주가 돼서 주식시장에서 움직임이 나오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뿌듯합니다. 사실 전문가들이 이렇게 예측했던 대로 방향성대로 흘러가면요, 거기서 정말 많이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거든요. 저희 이제 기존에 저희 톡방에 들어오셨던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오첩반상이라고 목표 수익률 50%만 같이 함께 이제 도전하고 계신 분들 계신데, 원래 제가 하반기 5개월 정도 기간을 두고서 진행을 도와드리는 프로젝트였거든요. 근데 빠르면은 이달 중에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오첩반상 제가 주도주로 매매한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반기 주도주 반도체주도 포트에 있었거든요. 나중에 목표 수익률 달성하게 되면은 저희 유튜브 채널 통해서도 리뷰 같이 함께 도와드릴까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 반도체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도 이 반도체 관련 종목들 전략 어떻게 세워나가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아래 하단에 댓글 또는 더보기에 톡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남겨놨거든요. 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반도체 관련해서 전략 열심히 또 추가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톡방에 넘어오시면 주식 관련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TV 방송 나갈 때마다 들고 나가는 공략주들도 캡처본 떠서 내지는 녹화본 같이 함께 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쌤의 이런 주식 정보들, 유튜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리는데 항상 좀 시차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톡방에 넘어오시고요. 나중에 혹시라도 오첩반상 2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톡방에 계시면 나중에 제가 추후 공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서론이 길었는데 바로 이제 관련해서 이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엔비디아 향으로 해서 HBM 메모리 반도체죠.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계속해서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이 HBM 시장에서 가장 선두주자에 앞서 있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은 SK하이닉스죠. 이 SK하이닉스가 아무래도 고부가가치 제품인 HBM 향으로 해서 매출을 지금 팍팍 내다 보니까요. 원래는 이제 레거시 범용 반도체 쪽에서 1인자였던 삼성전자를 이제 제끼고 거의 한 D램 시장에서 2, 3% 정도 지금 시장 점유율 앞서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지난해에도 그리고 올해까지도 주가가 계속 고공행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삼성전자도 지금 절치부심해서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그 애물단지 취급받던 파운드리 쪽에서 최근에 대규모 지금 수주 소식도 들려오기 시작했고요. 또 특히 HBM3 12단 관련해서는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가 아직까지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또 통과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게 점쳐지고 있고, 사실 이제 메모리 반도체 기업 3사의 핵심 경쟁 상대가 HBM4 시장에서 이제 결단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는 HBM4를 우리가 중점적으로 또 바라봐야 하는 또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지금 HBM4 12단 관련해서는 SK 하이닉스가 올해 지금 높은 시장 점유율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의 뭐 HBM 쪽에서는 SK 하이닉스가 거의 독주, 독점 체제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제 HBM4에서만큼은 엔비디아도 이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공급망을 좀 다변화하기 위해서 삼성전자, 마이크론의 제품 비중을 이제 늘릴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들이 계속해서 시장에 나오고 있고요. HBM4 같은 경우에는 제조 공정도 약간씩은 좀 차별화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SK 하이닉스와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HBM3 당시 공정인 10나노급 5세대 D램을 이제 유지하겠다라고 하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운드리 공정에서 좀 수율이 계속해서 대폭 개선이 지금 이뤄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단계 위인 10나노급 6세대 D램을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SK 하이닉스가 좀 더 낫냐, 삼성전자가 좀 더 낫냐 이런 부분들이 계속 시장에서 좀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특히나 베이스 다이 전략 차이가 좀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HBM4부터 SK 하이닉스도 이 대만 TSMC 12나노 공정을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자사 파운드리 사업부의 4나노 공정을 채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가 아니라 이전 세대 공정을 그대로 이제 적용할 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한다면은 마이크론 쪽에서는 원가 절감에는 좀 유리할 수 있겠지만 이 고객사가 원하는 그런 성능을 맞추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그런 관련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HBM4 경쟁 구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이제 납품하고 있었던 HBM3 이때와 좀 다를 것이다 라는 그런 분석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 HBM4에 대한 관심도 계속해서 지금 시장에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HBM4 이상에서부터는 계속해서 이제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도 계속 시장에서 또 부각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내용들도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윗세대로 갈수록 높은 단수 그리고 고객사 맞춤형으로 만들 수 있냐, 이런 경쟁 구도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HBM 하면은 일단은 가장 1위 기업 SK하이닉스는 어떨까? 예, 요 관련 내용들 같이 함께 살펴볼까 하는데요. SK하이닉스 실적적인 부분들 보면요. 이미 뭐 키움증권 쪽에서도 관련 리서치 나왔었는데 올해 3분기에 깜짝 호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낼 것으로 지금 예상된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전망치가 11조 6천억 정도로 지금 상향 조정이 됐고요. SK하이닉스의 이런 HBM 출하량이 기존 예상치를 훨씬 더 넘어설 것으로 지금 현재 보고 있다. 이런 내용들도 같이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HBM4 기술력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SK하이닉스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 HBM 기술력이 Advanced MUF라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역시나 이제 효율적으로 해서 적용을 해서 고단 적층을 구현하는 동시에 발열 성능 역시도 이제 끌어올렸다라는 그런 평가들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세대 HBM3보다도 훨씬 늘어난 데이터 전송 통로로 대역폭을 배로 확대하고 전력 효율은 40% 이상 끌어올리는 등의 세계 최고 수준의 데이터 처리 속도와 전력 효율을 이제 실현을 할 것이다 라고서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미 SK하이닉스가 이 HBM4 납품 경쟁에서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다라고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SK하이닉스의 독점 공급에 따른 가격 부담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HBM4 일단은 누가 먼저 양산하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SK하이닉스가 빠르면 이제 10월 달부터 본격적인 양산 체제에 나설 것으로 지금 현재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뭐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진 않지만 만약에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빠르면은 11월 달 정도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10월이냐 11월이냐 겨우 한 달 차이긴 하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HBM4 경쟁이 본격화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SK하이닉스 자, 실적도 좋고 지금 HBM4 모멘텀도 들어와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 주가 상승세가 최근에 시장 올라오면서 같이 함께 지금 동반해서 아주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요. 기술적인 구간들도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하이닉스 주가 움직임 보면은 지금 신고가 움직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저도 SK하이닉스 관련해서 제가 종목 상담 TV방송 프로그램을 많이 나가다 보니까 종종 목표가를 어디까지 봐야 하나요? 내지는 비중을 어느 정도 들고 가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항상 답변 드리면서 SK하이닉스의 비중을 몰빵하시기보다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차라리 이렇게 투트랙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올해까지만 하더라도 일단 HBM3 2로 SK하이닉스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계속해서 독점적으로 시장 지위 가져가고 있지만 내년부터는 지금 범용 반도체 시장도 올라오고 HBM4도 이제 납품하기 시작하게 되면은 삼성전자가 다시금 1위 자리를 또 탈환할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 라고서 답변을 계속해서 드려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 일단은 지금 주가 상승 올라오고 있지만 삼성전자 쪽에서 일단 HBM4 관련해서 또 이야기 나오면 또 경쟁자 등장했다 하면서 SK하이닉스 주가가 또 조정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염두하면서 사실 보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사실 신규 진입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보수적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제가 SK하이닉스 이제 종목 상담 도와드렸을 때 8월달 경이었었는데요. 이때 이제 조정 나오면서 흐름 좀 잡혀나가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때 이제 저지선, 그러니까 저항 지지 줬었던 이제 추세 라인을 작도해 보면 24만 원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그 SK하이닉스 비중 좀 높으셨던 분이셨거든요. 그때는 만약에 24만 원 이탈할 경우 비중을 좀 축소하셔서 그 비중을 차라리 삼성전자 같이 들어가서 흐름을 같이 보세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SK하이닉스가 다행히 이제 24만 원 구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단기 쌍봉이었던 6, 7월 달 구간 때 30만 원 선 지금 돌파해주면서 강하게 지금 시세 끌어올려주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거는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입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 5일선, 단기선을 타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기선을 타시되 데드크로스가 만약에 나온다 할 때는 그때는 단기 조정 내지는 하락 전환 될 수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지금 또 이격도 좀 크게 좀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5일선 타면서 단기 대응하시고 5일선 이탈한다 한다면은 역시나 단기적인 소폭의 조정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추세 탈 때는 타보시라는 조언도 같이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HBM 향으로 해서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 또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자, 2위 종목은요.
테크윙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하는 이유, 제가 기존에도 HBM 관련 이슈들 정리 도와드리면서 1위 종목으로 테크윙을 제가 상반기 내내 강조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 그 영상을 보시고 테크윙을 이제 보유하셨던 분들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종목 상담, TV 종목 상담 요청도 꽤 많이 들어왔었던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테크윙이 이제 하반기 들어서 본격적으로 드디어 드디어 시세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종목 빨리 안 간다고 막 울고 불고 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왜? 업황이 지금 너무 좋잖아요. 업황이. 그렇기 때문에 특히 HBM 같은 경우에는 제가 HBM4 모멘텀도 계속 보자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테크윙도 이 하반기 지금 제대로 모멘텀을 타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그때도 테크윙 리뷰 도와드렸을 때 이 큐브 prober 장비 관련해서 안내 도와드렸었거든요. 이 큐브 prober 장비가 뭐냐면 HBM을 개별적으로 검사할 수 있는 그런 검사 장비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걸 통으로 해서 이제 검사를 하다 보니까 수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첨단 공정으로 갈수록 수율이 잘 나와야 돼요. 수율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 그만큼 이제 버려지게 되는 거니까 비용으로 처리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낱개로 검사하는 장비가 수율적인 측면에서 있었을 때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큐브 prober 장비를 이 테크윙에서 만들었고 삼성전자 쪽에 이제 초도 물량을 이제 공급을 하기 시작했는데 SK 하이닉스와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그 퀄 테스트 기간이 꽤 길었어요. 왜냐하면 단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아무래도 그 기술의 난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HBM3 8단은 계속 납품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 쪽에는 이제 납품이 되고 있긴 하지만 12단, 16단 이렇게 이제 단수가 높아지는 거에 있어서는 퀄 테스트 이제 기간이 좀 걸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테크윙에서 이번에 SK 하이닉스의 그 성능 평가를 통과했다라는 그런 관련 소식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그러면은 매출이 그만큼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 원래는 이제 초기에 이 테크윙의 큐브 prober 장비가 시장에서는 이제 capa를 뭐 진짜 최대 300대, 500대 이렇게 봤었는데 테크윙 자체 추산을 했을 때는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역시 퀄 테스트가 좀 지지부진하게 좀 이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테크윙의 주가도 횡보세가 좀 오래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테크윙이 한번 올랐을 때는 이 큐브 prober 장비 납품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번 올랐었던 거고요.
올 초에도 한번 반등을 좀 주는 듯 했었던 그런 움직임도 일단 삼성전자 쪽에다 초도 물량이 납품됐었기 때문에 움직임이 나왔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 이게 좀 지연이 되면서 횡보세가 좀 길게 이어지긴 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SK하이닉스 쪽에도 이제 납품을 하게 되면은 4분기경쯤에는 마이크론 이런 퀄테스트 평가 결과도 나오게 됐을 때 수익 기대감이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관련 기대감이 좀 크게 들어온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테크윙 주가 움직임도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테크윙이 이번 주 강세 움직임이 정말 강하게 나왔습니다. 대량 거래량과 함께 드디어 전고점 구간대까지 올라와줬다라는 거. 테크윙 주가 보시면 지난해 7만 원대까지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큐브프로버의 장비에 대한 기대감이 이만큼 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올라온 구간대를 보면은 매물대를 작도했을 때 지금 5만 원대에서 지금 저항받고 있는 중이죠. 쌍봉 지금 맞은 겁니다. 쌍봉. 그래서 지금 이제 쉬어가는 구간 나오고 있긴 한데, 여기서 지금 마이크론 그 퀄테스트 통과에 대한 기대감이 사실 클 때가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가기 쉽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기대감 한 번 더 우리가 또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월봉 흐름상으로 봤을 때 요 지금 5만 원 쌍봉 구간대만 한 번 더 뚫어준다면 7만 원대까지는 몰라도 6만 원에서 6만 5천 원 구간대까지 한 번 더 올라오게 될 가능성 높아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테크윙 가지고 계신 분들 일단 5만 원 구간대에서 일부 매도하시고 추가 흐름 보시는 것도 저는 보수적으로 괜찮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고진감래라고 봅니다. 테크윙 상반기 내내 가지고 계셨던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수익 전환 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그런 분들 이제 수익 챙겨 나가시면서 일단 추가 추이 보면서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망의 1위 기업 공개에 앞서서 주쌤 톡방에 넘어올 수 있는 방법 다시 한 번 더 안내 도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톡방에 넘어오시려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또는 댓글에 제가 링크 달아놨습니다. 지금 현재 하반기 시장 지금 계속해서 연고점 경신해 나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이때 수익 극대화 해나가야죠. 주쌤의 전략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톡방에 꼭 넘어오시고요. 링크 통해서 넘어오시면 주쌤의 TV방송 공약 종목까지도 가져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넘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1위 기업은요, 이 기업입니다. 동진쎄미켐인데요. 동진쎄미켐은 사실 제가 반도체 이제 소부장 관련해서 영상 찍어드렸을 때도 많이 언급드렸었던 기업 중 한 곳입니다. 원래는 이제 동진쎄미켐이 삼성전자향으로 해서 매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었는데요. 지난 이제 2020년도 기점으로 해서 고객사도 최근에는 계속 다변화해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중국의 BOE 쪽과도 지금 거래 관계를 맺고 있기도 하고요. LG 디스플레이 그리고 최근에는 SK 하이닉스와도 굉장히 견고한 그런 거래 관계를 맺고 있기도 합니다. 특히 HBM용 CMP 슬러리 관련해서 SK하이닉스 쪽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이 CMP 슬러리를 삼성전자 쪽에도 납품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솔브레인이 이 HBM CMP 슬러리를 삼성전자 쪽에 이미 납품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삼성전자 쪽에서 솔브레인 지분을 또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거래처이면서 또 지분 관계가 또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솔브레인을 택해서 그렇게 납입을 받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SK하이닉스 쪽에 이 HBM용 CMP 슬러리를 납품을 하고 있는데, 이 CMP 슬러리가 뭐냐면 그 반도체 웨이퍼 표면을 이제 평탄화하는 그런 공정에 쓰이는 연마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의 뭐 산화막이라든지 질화막, 뭐 내지는 메탈 이런 것들을 이제 평탄화하는데 쓰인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난해부터 이제 SK하이닉스 쪽에 HBM용 CMP 슬러리를 계속 이제 납품을 하고 있어서 관련 지금 수혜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동진쎄미켐이 더 나아가서 하이브리드 본딩용 CMP 슬러리도 개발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HBM4 이상에서부터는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하이브리드 본딩에 들어가는 그런 CMP 슬러리를 이미 동진쎄미켐 쪽에서 선두적으로 지금 현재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제 솔브레인을 또 다시 제끼고 삼성전자 쪽에도 HBM CMP 슬러리를 만약에 납품하게 된다 했을 때는 그 수혜 기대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동진쎄미켐도 최근 들어서 매물대를 이제 돌파하면서 올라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까지도 계속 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요. 기술적인 흐름들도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진쎄미켐이 지난해 5만 원 구간대 이후로 계속 낙폭이 엄청 크게 나왔었어요. 근데 상반기 기점으로 해서 대량 거래량 유입과 함께 추세 전환 움직임이 이미 나와주기 시작했고요. 이미 추세상 봤을 때 상승 추세로 가고 있었죠. 그리고 매물대 저항 구간도 이번 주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들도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어떻게 다 잡아야 될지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은 하나 월주봉 보라고 저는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월봉 흐름 봤을 때 일단 45,000원 구간대까지는 무난하게 추가적인 시세에 나타나줄 가능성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반도체 소재주 중에서 또 HBM 관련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어떤 기업이 있을까 고민하셨던 분들이시라면 동진쎄미켐을 한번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진쎄미켐까지 HBM 관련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제가 계속해서 반도체 하반기에는 영상 많이 많이 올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관련 전략 따라오시는 분들은 꼭 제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관련 전략 세워나가실 때 도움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